뚱뚱한 나 어때?
나 화내지 않게 약속해.
짧다. 아니야, 다 안 뚱뚱해.
엄마는 딸이 뚱뚱해서 어때?
그런 게 속상하고 솔직히 얘기하면 화나지.
2년 동안 50kg가 찐 여자친구 어때?
솔직히 처음에는 솔직히 조금 당황스러운 것도 있었어.
같이 살찐 사람으로서 뭐라 해도 돼요?
우울증, 공황장애, 폭식증, 먹토, 123kg가 된 나. 남들이 볼 땐 어떨까? 뚱뚱한 나 어때?
나 화내지 않게 약속해. 오랫동안 봤잖아.
응.
확실히 뺐을 때는 진짜 이뻤지. 영원할 줄만 알았지. 그 순간이.
응, 응.
나는 근데 솔직히 뚱뚱하다고 못 느꼈었다? 약간 통통한 내 친구라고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언제 한번 뚱뚱하다고 내가 느꼈냐면은 동영상 우리가 찍었던 동영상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너가 다른 사람에 비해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큰 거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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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
거기 내가 조금 충격받아서 어?
응, 응.
내가 아는 통통이 아니었구나.
응, 응.
많이 좀 너 그때 조금 충격을 받았어.
응,
그때부터 내가 너한테 그랬을걸? 건강 챙겨서 살 좀 빼자.
응, 응.
내가 그렇게 말을 했던 것 같아, 그때부터.
음,
너 항상 나한테 그랬잖아. 너 나 뚱뚱해? 막 이러면 아니, 너 통통해. 이렇게 말했잖아.
응, 응.
근데 그 동영상 보고 나서 너가 나한테 나 뚱뚱해? 이러면 좀 빼야 될 것 같아. 걱정돼. <laughs> 내가 이렇게 말하잖아. 그치?
응, 응.
그때 이후야.
그러면 속상하거나 뭐 걱정되거나.
있지, 많지.
응,
그래서 내가 빼라고 한 거지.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이제 우리가 좀 편해질 나이잖아.
응, 그치.
지금 30대가. 뭐 재정적이거나 아니면 뭐 옆에 사람이던가 연애관이던가 이런 게 좀 안정적이다 보니까 솔직히 살을 뺄 이유가 없어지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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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이제 너가 점점 점점 좀 커져가는 게 보이기 시작하면서 아, 얘 이러다가는 절대 다른 계기로는 살 뺄 수 있는 게 없을 텐데 라고 생각이 들면서 걱정이 되는데, 제일 걱정됐던 거는 너가 말했던 거 중에 자는데 숨을 못 쉰다 그래가지고 아, 얘 이러다 진짜 요단강 가겠구나.
응, 응, 응.
아, 진짜로.
<laughs> 어, 어, 어.
아, 진짜 갑자기 이렇게 가겠구나.
응.
이렇게 걱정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아, 얘 진짜 빼야 되는데 어떡하나. 그런 걱정은 있었지.
마지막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나한테 한마디만 해줘.
너 그래도 한번 빼봐서 할 수 있어. 근데 나는 제일 중요한 거는 너가 뚱뚱하건 말랐건 키가 작건 키가 막 뒤질나게 크건 이거 다 상관없고 그냥 너 건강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, 솔직히 안 빼도 이뻐. 내 눈에라서 그런 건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이쁘거든? 안 빼도 이쁘고 빼도 이쁘고 하니까 그냥 목표를 이뤘으면 좋겠어. 응원할게. 파이팅!
내가 살쪄서 어때?
같이 살찐 사람으로서 뭐라 해도 돼요? 우리처럼 밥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는 살 빼라면 힘든데 제품이 중요해요, 누나.
제품?
뭔 소리야? 취했다.
근데 누나, 나도 살이 찌긴 했지만 우리는 예쁜 사람이잖아요?
응, 응, 응.
나는 누나가 살이 찌든 안 찌든 우리처럼 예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.
누나가 살이 요즘 쪘잖아. 그런 걸 보면 어때?
저는 일단 살찐 사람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부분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자기가 정말 좋은 만큼 뭐 먹고 싶으면 먹고 하고 싶은 거 하고 하면서 뭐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 그렇게 되는 건데, 사람마다 또 기초 대사량이 다를 뿐이고 운동을 좋아하는데도 살이 더 찔 수도 있고, 이거는 뭐 사람마다 다른 거잖아요.
응, 응, 응. 응, 응.
근데 이거를 갖다가 누군가가 이거를 너는 뭐 뚱뚱하니 뭐하니 판단하는 거는 이건 잘못된 거라 생각을 하고, 그만큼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더 받기 때문에 더 힘들어 하지 않나. 결론을 말하면 누나를 보면 난 누나는 좋아요. 왜냐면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만큼 또 먹는 것도 조절도 잘하고, 난 누나만큼 운동을 조절하는 사람을 못 봤어 사실. 조절을 너무 잘해서 의외였어 되게. 나도 내가 운동을 내가 한참 할 때에도 이 정도까지 못했거든. 누나를 응원을 하고 항상. 그래서 물어보는 것도 많잖아 누나한테.
응.
누나한테 배울 점이 있고. 누나가 너무 걱정을 안 했으면 나는 좋겠습니다. 예.
내가 뚱뚱해서 어때?
내 할 바 아니야. 다 안 뚱뚱해.
2년 동안 50kg가 찐 여자친구 어때?
솔직히 처음에는 솔직히 조금 당황스러운 것도 있었어.
음.
네가 많이 힘들어하고 이런 거를 봐서 내가 더 계속 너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제 맛있는 거를 갖다 바친 것도 있었고 그렇기는 했지만, 근데 또 되게 웃긴 게 그렇게 되면서 그전에는 보지 못했던, 나 보려고 하지 않았던 너의 장점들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어. 네가 이렇게 밝은 애였구나. 마치 이렇게 밝은 것 때문에 내가 너한테 고백을 했었지 같은 이런 거를 점점 알게 되고 다시금 상기시켜주게 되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아요. 50kg가 찌는 거에 있어서는 처음에는 당황하긴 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. 내가 너에 대한 감정이 좀 더 깊어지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? 너의 내면을 좀 더 바라보게 되는 그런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싶어.
그러면 내가 50kg가 찌면서 뭐 걱정되거나 속상하거나 부끄러웠던 적은 없었어?
부끄럽던 적은 없는데 걱정되는 거는 이건 내가 너한테 얘기했던 건데 조금씩 불어나기 시작하면서 네가 자면서 숨을 안 쉬어. 그러니까 그 무호흡증의 시간이 점점 길어지더라고. 뭐 이 이전에는 코를 이제 가끔 골기는 해도 무호흡증이라고 생각이 들을 만한 구간이 없었는데 요즘은 또 솔직히 괜찮다? 운동 시작한 지 몇 주 되지도 않았는데 근데 당장 이제 시작하기 전만 봐도 네가 한 3, 4초 정도를 숨을 안 쉰 적이 있어. <laughs> 숨을 들이마셨는데 내뱉지를 않더라고. 너를 깨워야 하나 흔들어야 되나라는 고민을 한 적도 솔직히 몇 번 있고, 실제로 깨운 적도 몇 번 있고, 그거 제외하고는 특별히 걱정됐던 건 없는 것 같아. 당장에 몸 밖으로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 솔직히 무호흡증 말고는 나한테 크게 와닿은 건 없었어가지고, 물론 이제 생리불순이나 이런 거는 가장 최근의 일이고, 네가 그거를 겪자마자 바로 다이어트를 결심을 하게 돼서 그거에 대해서 걱정할 겨를이 없었지.
마지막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나에게 한마디.
네가 뭔가를 할 때 독한 거를 아니까 그냥 알아서 잘할 것 같아. 오히려 나는 너한테 좀 기대를 안 하고 있어. 내가 기대를 하게 되면 네가 부담을 느낄까 봐. 그래서 며칠 전에도 이제 간식 같은 거 너한테 그냥 먹으라고 한 입만 먹어보라고 이렇게 했잖아. 그게 이제 언제든지 그만둬도 상관이 없다라는 뜻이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쉬고 싶으면 쉬고 그만하고 싶으면 그만하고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. 무리하지 말고. 사랑해.
엄마는 딸이 뚱뚱해서 어때?
그런 건 생각해 본 적이 없어. 단 한 번도 그냥 내 딸은 뚱뚱해, 내 딸은 날씬해 그런 거를 생각하지는 않아, 부모들은. 어때라고 물어보면 진짜 거기에 대한 할 말은 없어.
내가 살이 쪄서 걱정되거나 속상한 점이 하나도 없어?
걱정되는 거는 이제 건강이 좀 걱정이 되고, 속상한 거는 이제 너도 괜찮고 엄마도 괜찮은데 외부에서 이제 모르는 사람들 때문에 네가 상처를 받을까 봐 그런 게 속상하고, 솔직히 얘기하면 화나지.
음.
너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이 함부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냥 하나의 모습만 보고 그런 것들이 좀 속상하고, 그냥 엄마한테는 내 딸인데, 그냥 내 자식인데 내가 많이 의지하고, 실제로 네가 엄마 많이 걱정해주고 엄마 뒤치다꺼리 다 해주고, 그래서 나한테는 되게 든든하고 고맙고 그냥 그런 딸인데 상처받을까 봐 그런 것들이 좀 속상해.
마지막으로 나에게 해주고 싶은 말.
그것도 솔직히 특별히 없어. 엄마는 솔직히 얘기하면. 왜냐하면 무언가를 네가 시작을 하려고 했을 때 한 번도 엄마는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없었어. 네가 잘 할 걸 아니까. 더군다나 지금은 또 옆에 네 남자친구도 있고 네가 잘 해낼 거라는 걸 잘 알아서 그냥 너무 무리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건강 때문에 하는 건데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몸이. 무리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
진짜 마지막으로 내 구독자들한테 한마디만.
진짜 진짜 감사하지. 정말로. 엄마는 거짓말 아니고 하루에도 네 영상을 하나하나 몇 번씩 다 봐. 새로 달린 댓글이 있나 없나. 근데 너무나도 감사하게 응원해주고 잘한다 그러고 특히 예쁘다고 해줘서 <laughs> 정말 감사하고 고맙지.
유튜브에 나를 기록하면 내가 다이어트를 조금 더 열심히 할 것 같고 또 누군가에게 아주 작은 동기가 되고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시작했는데 오히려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댓글로 제가 힘을 얻는 이 상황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근데 종종 댓글 중 신기할 만큼 저와 비슷한 사정을 가지고 마음이 망가지고 몸이 망가져서 남들의 따가운 시선에 한 번 더 마음이 다치는 구독자분들을 보고 괜찮다고 이야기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일부러 돌아올 답을 알면서도 주변 사람들에게 뚱뚱한 나 어때? 라고 물어봤어요. 살이 찌기 전에 나든 살이 찐 나든 남들도 이렇게 날 좋아해주고 존중해주고 예뻐해주는데 내가 나를 미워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. 지금의 내 모습이 어떻든 우리 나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자고요. 당신의 겉모습이 어떻든 아주 아주 소중한 사람이니까. 다들 사랑해.